그, 그 괜히 건들지 말아요. 카메라 거기 조종하시는 그 조종사 카메라맨 선생님이 굉장히 까칠하신 분이에요. 생긴 거는 웃고 있지만은 합기도, 유도, 공수도 합의 십오 단이에요. 야, 근데 사실 우리가 어, 우리 지역에서 하는 축제 중에 어, 정말 좋은 축제가 몇 개 없잖아요.
아이고 빨리 합시다.
지금 세간의 관심을 받는 게 대한민국에서도 관심을 보이는 축제 중에 하나가 무안 갯벌 축제입니다. 그런데 어, 오늘 조금 아쉽게 좀 날씨가 이래서 좀 아쉬운 부분이 있는데 여기 계신 분들이야말로 정말 아 정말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오늘 여기 계신 분들이 안 계셨으면 우리 어쩔 뻔했어. 그죠? 근데 사실 우리 멋진 축제를 하다 보면 이 정도의 날씨는 우리가 이겨야 돼요. 어? 이보다 비가 좀 더 오면 어때? 바람이 더 불면 어때? 안 그래요? 이 정도는 뭐 아무것도 아니지.
감기 오면 폐렴까지 와요.
자, 첫 번째 가수 제가 소개할 테니까요. 소개 이렇게 하면 박수 크게 쳐주시는 박수 연습만 하고 갈게요. 자, 첫 번째 가수 여러분께 소개해드립니다. 서주경 씨입니다. <laughs> 일당백 하랬잖아. 일당백. 일당백. 어? 일당 반만 하면 안 돼. 자, 두 번째 가수입니다. 여러분들이 정말 좋아하시는 가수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가인 씨입니다. 그러면 안 돼. 가인 팬클럽. 그러면 안 돼. 더 미쳐줘야 돼. 내려서 보세요. 내려서 보세요.
어제 저희가 해남에서 녹화하고 왔거든요. 해남에서 녹화하고 왔는데 제가 녹화 전에도 카메라 앞으로 지나가지 마세요, 가수한테 나오지 마세요, 그렇게 당부 말씀을 했는데도 꼭 그렇게 또 안 지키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근데 오늘은 어, 무안인 만큼, 무안은 또 어딥니까? 제 고향입니다. 제가 여러 사람들한테 제 고향 자랑을 엄청나게 했거든요. 그래서 아마 여기 계신 분들은 조금 전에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일당백을 해주실 거라 믿고 정말 차분하게 아, 열광적으로 공연을 즐겨주실 거라고 믿습니다. 그리고 절대 일어서서 돌아다니는 사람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렇죠? 예. 우리 그거 한번 자기가 좋아하는 손가락, 다섯 손가락 중에 자기가 좋아하는 손가락 하나씩 펴보는 거예요. 하나, 둘, 셋. 오, 이게 이제 성격 테스트 하는 거예요. 엄지손가락 택하신 분. 엄지손가락. 예, 엄지손가락 택하신 분들은 리더십이 굉장히 강하신 분들입니다. 그러니까 어디 가서 오해, 저기 우두머리를 해야 되고 개를 해도 자기가 오야지를 해야 적성이 풀리는 사람들. 항상 회장님, 사장님, 회장님 소리를 들어야만 직성이 풀리는 그런 리더의 성격을 갖고 있는. 자, 두 번째 손가락 펴신 분. 두 번째 이거. 네. 이 손가락을 택하신 분들은 행동대장입니다. 행동대장. 어디 가서 지시를 잘하고 명령을 하면서 자기가 직접 몸으로 솔선수범 보이는, 어, 타의 모범이 되는 그런 사람들이 두 번째 손가락을 택하셨습니다. 세 번째, 가장 긴 손가락 택하신 분. 긴 손가락. 아우, 이 사람들은 중심을 잘 지키시는 분들이에요. 어떻게 보면 욕같이 이렇게 보일 수도 있지만은 어, 사, 손가락 사이에 있는 가장 긴 손가락이잖아요. 중심을 지켜주는, 좌파도 아니고 우파도 아니고 가장 어디 가서 싸움을 말릴 때도 중간 입장에 서서 좌우에 굉장히 이렇게 어, 중재를 잘해주는 분, 그런 분이 예, 중간 선택. 여기 새끼손가락 택하신 분, 새끼손가락 선택하신 분 상대적으로 좀 적네. 이분은 어, 약속을 잘 지키시는 분입니다. 약속. 어? 그러니까 이분 딱 옆에 봐놨다가 이 옆에 이거 새끼손가락을 택하신 분한테는 금전거래 해도 돼요. 돈 빌려줘도 절대 떼일 일이 없을 겁니다. 그 네 번째 이거 잘 이거 이거 이 손가락 택하신 분. 네 번째 있어요? 우와, 이거 잘 펴지지도 않는 손가락을 어떻게, 이 손가락 택하신 분은 변태예요, 변태. 잘 펴지지도 않는 손가락을 어떻게 그렇게 펴니라고 참 고생하셨습니다. 이게 왜 그랬냐면 제가 초등학교에 그 회장 선거하는 데 가니까 회장 선거하는 친구들이 그러더라고요. 리더가 되겠습니다. 뭐 행동을 행동으로 보이는 회장이 되겠습니다. 중심을 잘 지키는 뭐 삼 번 회장이 되겠습니다. 이런데 사 번 이 네 번째 손가락 사 번 택한 친구가 할 말이 없거든. 그래서 어 나와서 한다는 소리가 여러분 가장 깨끗한 회장이 되겠습니다.
어? 네 번째 손가락 사 번 후보가 왜 깨끗하냐 그랬더니 여러분 생각을 해보십시오. 코딱지를 새끼손가락으로 파서 첫 번째 손가락하고 두 번째 손가락으로 비벼서 가운데 손가락으로 튕깁니다. 그래서 코딱지가 묻지 않는 손가락, 네 번째 손가락, 그래서 사 번 후보를 뽑아주십시오 해서 사 번 후보가 뽑혔다는 기념 케이비씨 축하쇼 멋지게 문을 열겠습니다.
깔고 앉던가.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
아니, 애기. 깔고 앉으라고.
채린아, 이거 할머니 갖고 이거 네가 이거 싸면 될까? 그러자.
그러면 돼.
응, 응. 어?
이거 싸도 되겠다.
응.
글쎄, 애기.
자, 할머니가 입고.
저 감기가 온 것 같다.
팔바찬하게. 아이고 나는 하나도 안 보인다.
감기 오면 여기 있으면 안 되는데.
하나도 안 보인다고? 나하고 바꿀까 그럼 자리를?
키가 커서.
그러니까?
키가 커서.
나하고 바꿀래? 바꿔? 바꿔, 이 자리 바꿔.
자, 이러고 앉을래?
키가 커셔서.
그래도 우리 무안은 정말 축복받은 도시예요. 오늘 전국적으로 비 온다고 그래서 다른 쪽은 다 행사가 취소되고 캔슬되고 난리가 났는데 우리 무안은 그래도 이 정도면은 행사 편안하게 할 수 있을 정도의 날씨입니다.
야, 모자 써라. 답답하다면 엄청나게.
이 정도는 우리가 참고 어, 즐길 수 있는 날씨예요.
추워, 한참 있으면. 아가, 한참 있으면 추워.
충분히 괜찮습니다. 지금도 막 오고 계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자리에 앉으세요.
아저씨 입으라 하려고?
아바이.
아, 저거 입고만 그냥.
어.
아니, 아까 입고 갔는데 갖고 와야지. 겨울랑 뭐. 근데 어디 본부에 본부에 가면 우비 준다겠어.
아니, 저 뒤에는 자리가 많아. 네?
어이, 어디 본부에 가면 이불 준다겠어. 이.
어, 저 오게, 저 오게 가면 준다 했어.
어, 어디 본부에 가면.
이거 잠궈 추워.
요 잔치 요
이따가는 엄청나게 추워. 지금은 아, 집에서 와서 안 추워.
비 오면 아저씨 가서 너 입고 라게 신랑
와, 다 더럽게 껐네. 얼렁얼렁하게.
일로 앞에 앉아.
아, 그가?
할머니 앞으로 와.
아, 그거야?
손녀요?
예.
손녀요?
예.
우리
우리는 이걸로 뒤잡아 쓰면 돼. <laughs> 오늘 갖고 왔어. 몇 프로. 오백 없으면 어떡해.
버스부대 아까?
어, 이거 뒤잡아 씌워, 언니. 우리 애기하고 다.
결혼을 일찍 하셨나 보다.
이렇게 하면 우리 귀 안 누나 하나도 안 들어가겠다. 응. 이거 자리 하나 다 띄워버려.
왜 손녀?
어, 이렇게 써. 됐어.
이렇게 살짝 열어.
네. 뛰시고 해야 돼. 여기를. 여, 열어갖고.
살짝. 왜 손녀?
예.
어메, 일찍, 일찍 주셨네.
얼른 잡아. 예. 여선지가 두 마리요.
왜?
두 마리. 학교 다니.
어메, 손녀를 일찍 두셨구만. 참. 이따가 해줬으니까 이렇게 끓으면 돼, 아가.
네.
이러면 따뜻해.
그래서 할머니 앞에
많이.
비 많이 오면 할머니가 우리 같이 모자 한 뒤잡아 쓰면 돼.
어때? 왔다, 젊은 할머니도 없네. <laughs> 젊은 할머니도 써.
몇 살이냐? 몇 살이야? 열 살?
여덟 살.
여덟 살.